주말남. 가볍게 조질 만한 거 없나? 지나가면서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뭘까 이게?
Rồi lên nè.
Tên là gì?
Bánh khọt.
Bánh khao?
Bánh khọt.
Có thể mua năm cái hả?
5 cái 15 ngàn.
15? Năm cái 15이래.
Tôm.
Thank you. 이거랑 different? Cái này là
Nước dừa, đậu xanh.
different? 아, đôi? Hai cái đôi?
Hai thứ hả? Này gắp tiền.
두 개만 바꿔달라고 했어요. 뭔가 생긴 게 달라. 어? 진짜? 아, 그럼 두 개 공짜로 주셨어. 까모니. 까모니. 오, 두 개 그냥 먹으라고 주셨어요. 짱이야, 짱. 하나는 새우가 올려져 있고 하나는 약간 옥수수랑 연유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얀 거. 야, 궁금한데? 이거 빵만 먹기에는 목이 막히니까 음료수를 하나 사갈 건데, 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어요. 길거리에서 나뭇가지 같은 거? 뭐라고 하지? 나무 줄기 같은 거를 이렇게 막 갈아가지고 그런 게 보여요. 그게 맛이 궁금했어. 혹시 그게 보이면은 그걸 사보고, 없으면 그냥 아무 음료수나 한번 사갖고 가볼게요. 지난번에 바게트 빵에다가 새우 넣어서 만든 빵, 그게 너무 맛있어서 일단 새우랑 빵이 들어가면 무조건 중간 이상은 간다 이건. 아, 깜빡 bao nhiêu tiền? 20. Có thể ăn ở đây á? 와, 그래 5개나 들어가네. 야, 이러면은 괜찮다 가격. 일단 요거부터 먹어볼까요? 오, 개맛있네. 와, 아이고 1,000원짜리 샀는데 야채를 엄청 많이 줬어. 이거 야채랑 같이 먹는 건가 봐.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이거 싸서 먹는 건가? 이렇게 하면 약간 반새우 느낌인데? 반새우? 살짝 반새우 느낌이야, 반새우 느낌. 근데 빵이 더 두껍고 부드러워서 색다른 맛이 있어.
엄청 고소해. 맛있어. 그냥 일단 매운맛에 그냥 찍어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네. 근데 그 예전에 먹었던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더 기름져. 약간 더 기름져. 이런 맛이구나. 아, 여기 느억은 괜찮네. 새콤한 게 비타민C가 충전되는 것 같아. 하얀 거 먹어보자. 하얀 거. 일단 이것만 한번 먹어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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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새로운 맛인데? 엄청 고소해. 엄청 고소해. 와, 이거 뭐지? 가운데 하얀 거는 좀 달콤하고 노란 거는 엄청 고소해. 뭔지 모르겠어. 약간 감자? 감자도 아닌데 뭐지? 와. 와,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다. 와. 약간 에그타르트 느낌이긴 한데 엄청 부드럽고 엄청 고소해. 와. 이거는 새우보다 이거 하얀 게 더 맛있다. 저는 새우 넣고 빵 넣을 거면 반미빵에다가 하는 그걸 먹고, 여기다가 먹을 거면 이게 훨씬 맛있어. 이건 일단 싸서 먹는 게 맞고, 새우는 약간 느끼한 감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스 없이는 먹기 조금 느끼한 부분이 있어. 근데 이거는 그냥 이것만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와, 뭐지? 그냥 계란 흰자처럼 생겼는데 달콤해요. 그리고 주변에 노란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고소해. 와. 와. 새우만 5개 샀다가 큰일 날 뻔했다. 와. 역시 느끼한 건 오렌지 주스랑 먹어줘야 돼. 그럼 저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